안녕하세요. 완벽한 런처입니다. 상대는 히카르도고요.
쉬는 시간은 끝났다.
히카르도는 이제 멸자 상태가 아니면은 그냥 거미줄 날라오는 거 잡기로 그냥 무마해주고 킬 날라오는 거 나선으로 치든지 하면은 이겨요.
이렇게 다시 전쟁에 발을 들이는군.
이런 식으로. 벌방 안 쓰시네. 지금 수상하게 힐 퀵이 빠르거든요. 지금 쿨이. 감아면서 게임합시다. 저거는 그냥 딱 봐도 빗나가는 거니까 일부러 잡기 안 했고요. 지옥구멍도 이런 식으로 넘어가서 거는 심리전이 있어요. 이러면 제가 이기거든요. 이거 브루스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. 근데 브루스 같은 경우에는 하울링 슈아로 뚫을 수 있으니까 브루스나 레베카한테 하는 건 힘들고, 뭐 휴톤 도일한테도 힘들긴 한데 스킬 박아면서 이제 널뛰기 하는 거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.
죽이고 싶진 않았다.
이거 에임은 맞았는데 거리가 안 됐네. 벌방 빠졌죠? 순간이동 준비. 싸우지 말고 도망가줘요. 끝났으면 강투.
이래서 투신전에서는 히카르도가 엑셀이 아니라 그걸 껴야 돼요. 런업이나 리세스 같은 거. 열자 켰는데 상대방이 안 싸워주면은 빨리 쫓아가가지고 패야 되거든요. 아, 거리가 좋겠네. 올리고, 이런 거는 이제 보통 히카가 바지를 벌방 범위 증가를 껴가지고 벌방 범위로 때리면은 할 수 있습니다. 조금 느렸네.
아이, 죽이고 싶진 않았다.
수고하셨습니다.